법인이란 거, 이 시스템만 잘 활용을 하시면은 대표님도 win, 사업자도 win.
개인 카드를 써야 되냐 아니면 법인 카드를 써야 되냐.
음, 맞아요, 맞아요.
세금이 천만 원 나오면 세금을 천만 원 없애주는 형태예요.
그렇죠. 엄청 큰 혜택이죠.
엄청난 거죠.
예.
딱 요 금액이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저희 거래처 얘기를 가져오신 줄 알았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세네시의 정은아입니다. 여러분, 똑똑하게 사업하는 방법, 슬기롭게 대표 생활하는 방법, 제가 지금부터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네시의 범승규입니다. 슬기롭게 대표 생활하는 방법, 제가 앞으로 정은아 대표님과 함께 어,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활동하고 있는 기업들의 숫자가 통계청 자료로 보니까 육백팔십이만 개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매년 백만 개의 기업들이 이제 창업을 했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하는 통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그 육백팔십이만 개의 기업의 대표님이 적어도 한 분이실 거 아니에요. 뭐 공동사업자 이런 분들 다 제외하고 나서는. 그렇다면 육백팔십이만 명의 대표님이 현재 우리나라에 계시다는 얘긴데, 우리나라 총 인구수의 몇 퍼센트를 차지할까? 제가 통계청 자료를 좀 확인을 해봤더니요, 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인원이 대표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우, 정말 많네요.
<laughs> 이게 맞아요. 그리고 십팔 세 이상의 성인 인구만 봤을 때는 십오 퍼센트래요. 엄청 큰 숫자죠.
어우, 많네요, 진짜.
예. 그러니 저희가 정말 책임지고 슬기롭게 대표 생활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려야 될 책임감이 묵직하게 듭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개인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법인은 이제 묵직하고 뭔가 어렵고 뭔가 힘들다, 뭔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제 법인 전환의 순간이 됐는데도 고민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개인 사업자를 하시다가 법인으로 전환하시게 되거나 혹은 처음부터 법인을 하시, 시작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세무나 이쪽 회계나 이런 법인 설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세히는 모르세요.
맞아요.
그래서 처음부터 약간 어려워하시고 아, 궁금해 하시는 것도 많은데 정보는 너무나 많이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게 나에게 필요한 정보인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고 궁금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기업이 뭐 크다고 해서 법인을 무조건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작다고 해서 법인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뭔가 본인의 그 사업 형태나 규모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또 요거는 사담인데 <laughs> 저희 신랑도 매출액이 없을 때 뮤지컬 제작이랑 공연 기획 쪽을 하는데요.
네네.
어, 본인들의 거래처가 이제 학교나 국가기관 뭐 그런 데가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공신력이 필요했던 거예요.
네.
그래서 매출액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았으나 법인으로 처음부터 창업을 해서 활동을 하거든요.
네.
이와 같이 기업마다 그렇잖아요.
네.
그 법인으로 했을 때 장점과 개인 사업자로 했을 때 장점들이 좀 공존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거기에 어떤 게 나하고 맞는지, 어떤 게 우리 회사하고 맞는지를 꼼꼼하게 생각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어, 법인 같은 경우에는 큰 차이점이 뭐냐면 투자가 조금 용이하냐 용이하지 않냐예요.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가 있다 보면 아무래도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타인이 우리 회사로 들어오는데 조금 꺼리감이 있죠. 왜냐면 들어오기가 약간 복잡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렇죠.
근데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증자라고 하죠.
음.
주식만 이제 사는 형태인데 그렇게 들어오면은 투자가 용이하다, 이런 점이 장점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많은 투자자들을 유치하거나 혹은 조금 규모를 키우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다든지 이런 형태가 좀 필요하다고 하면 처음부터 법인 사업자를 고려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보통 대표님들이 사업을 하시면 다 아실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개인 사업자랑 법인 사업자 어떻게 틀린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이제 첫 번째, 이제 소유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개인 사업자는 대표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소유권이 그냥 개인 사업자는 대표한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에서 무슨 일이 벌어져, 혹은 대출을 써, 이럴 때 모든 책임이 다 대표자한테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대표님이라고 하더라도 법으로 사람을 하나 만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대표자와 법인 사업자는 동일하지가 않습니다. 법인 사업자의 소유자는 바로 주주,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들이 소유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가장 큰 문제 두 번째 좀 알려드리면, 사업을 해서 돈이 남았어. 그럼 저는 개인 돈을 쓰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개인 사업자는 남은 돈에 대해서 마음대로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법인 사업자는 어, 법으로 사람을 하나 만들었잖아요. 대표하고 동일하지 않잖아요. 그러니 법인에서 이익금이 아무리 남는다고 하더라도 내가 가져다 쓰려면 뭔가의 명목이 필요하고 또 가지고 올 때마다 세금을 낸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처음 법인을 설립을 할 때 개인 사업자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요즘에는 온라인 홈택스에서 하루 만에 사업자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어, 가격도 무료입니다. 근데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법률을 준수를 하거든요. 상법과 세법입니다. 상법적인 절차를 거쳐서 세법에 신고를 해야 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절차가 조금 복잡하고 설립 비용이 듭니다.
네. 근데 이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또 큰 차이가 세금도 차이가 좀 나거든요. 법인 사업자하고는 달리. 개인 사업자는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 구간의 세율 구간이 있는데 이 구간에 대한 소득 금액도 낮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법인에 비해서 많이 벌면 세금도 훨씬 많이 내는 구조고요.
맞아요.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구간의 세율 구간이 있는데 이 구간도 이억 기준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소득세처럼 뭐 천만 원 단위로 올라가는 구조가 아니라서 세금에 대한 차이도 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개인 사업자가 세금을 무조건 많이 내냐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어, 때에 따라서는 법인에서 어쨌든 대표자가 급여를 가져가거나 할 때는 결국엔 소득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떻게 설정할지에 대해서는 본인 사업 규모에 따라 생각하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굳이 이제 따지자면 또 규모로 많이 이제 판단을 많이 하시니까 개인 같은 경우에는 어, 업종에 따라 많이 다르지만 그래도 어, 삼억, 오억 선에서 한 번쯤은 고려를 해보시는 케이스가 많고요. 어, 이제 성실신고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개인 사업자는.
그렇죠. 예.
어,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면 아무래도 세무서의 타겟이 되기도 하고, 대리인들도 성실신고가 되시면 이제 책임이 같이 져요. 만약에 좀만 잘못하면, 어, 세무대리인이 정지를 먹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예, 예, 성실신고가 되시면 아무래도 조금 빡빡하게 세무대리인들이 하거든요.
어. 아, 그렇구나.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법인으로 변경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성실신고 대상자가 되시기 전에 법인으로 전환하는 게 낫습니다.
네.
최근에 바뀐 법에 의해서 성실신고 대상자가 법인으로 전환하게 되면 법인 사업자도 성실사업자가 돼요.
아, 예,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늦게 법인 전환 하시는 것보다는 아, 내가 규모가 좀 많이 늘어날 것 같다 하면 미리 어, 법인을 전환하시는 게 낫고요.
그렇더라고요. 예. 어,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둘 다 장단점이 얘기를 들어보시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매출이나 이익이 올라가면은 뭐 법인사업자 정말 고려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법인사업자로 갈 때 대표님들이 가장 발목을 잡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내가 번 거 내 마음대로 못 쓰네 하는 것 때문에 되게 고민하시잖아요, 대표님들이.
네. 네.
네.
맞습니다. 이제 많이 물어보세요. 내가 이제 카드를, 개인 카드를 써야 되냐, 아니면 법인 카드를 써야 되냐, 아니면 법인에 있는 돈을 내가 급한데 조금 빼고 써도 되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일단 개인 사업자도 사업상에 들어가는 경비만 경비가 처리가 되기 때문에 어, 법인 카드는 개인 카드와 동일하게 쓰시면 돼요. 어, 그 대신 이제 사업상 경비가 아닌 경우에는 세무대리인들이 개인 용도로 쓴 걸로 빼거든요. 그래서 뭐 인출금 형태로 뒀다가 나중에 가지금이 좀 쌓이면 그걸 나중에 처리하기도 하고 급여를 책정해서요.
네. 음.
아니면 상여로 책정하든지 해가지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개인 사업자나 어, 법인 사업자나 어쨌든 출금을 하실 때 결국에는 그 금원에 대한 세금을 꼭 발생을 시켜야 되고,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사실 사용하는 비용에 대한 쓰임 자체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시죠.
음. 예, 맞아요.
그걸 써도 되나 안 쓰면 안 되나 이런 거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나머지는 이제 세무대리인이 처리할 것 같으니까. 나중에 이익금이 남게 되면 자기가 급여를 제외하고 배당을 받기도 해요.
음.
근데 이제 어, 규모가 작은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 주주가 대부분 대표인 경우가 많아요.
예, 맞아요.
그래서 정기 배당이나 정관의 규정을 바꿔서 뭐 나중에 상여나 퇴직금을 조금 미리 많이 설정해 놔서 그걸로 이제 좀 절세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결국에는 세금을 어, 단기간에 많이 내느냐 아니면 조금 미뤄서 줄여서 세금을 내느냐의 차이예요. 왜냐면은 법인세를 낸다 하더라도 소득을 만약에 개인이 가져가게 되면, 대표자가 소득을 가져가게 되면 결국에는 소득세를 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개인이 한 번에 법인에 엄청난 돈을 벌어서 소득세를 한 번에 내는 것보다 법인세를 미리 내고 이제 개인 소득세로 차근차근 뽑아가면서 세금을 내는 게 아무래도 세율 면에서는 실효세율이라고 하죠.
예, 맞아요.
실제로 부과되는 세율 자체는 굉장히 낮을 수 있다.
맞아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맞아요. 굉장히 효율성 있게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법인의 운영 방식을 몰라서 좀 그러시는 건데요.
맞아요. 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아이티 기업 대표님 한 분이 저희한테 좀 문의를 주셨어요. 어, 본인이 작년에 매출이 갑자기 향상을 해가지고 이제 법인 전환을 하신 거죠.
네. 네. 네.
그런데 어, 괜히 불편한 거야. <laughs> 안 했던 건 뭐 하려고 그러고 뭐를 뭐 꼼꼼하게 해야 된다고 그러고 세무사 계속 전화하고 하니까 너무 불편하시고, 그리고 본인 눈에 이렇게 보여지는 절세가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드셔서 나 이거 잘한 거냐 좀 점검 좀 해달라라고 문의를 좀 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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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기업의 좀 내용을 보면요. 어, 기업이 매출이 지금 이십억이라고 합니다. 작년도. 그리고 이번 연도 이십오억까지 올라갈 예정이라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십 퍼센트대. 이런 아이티 기업들 솔직히 뭐 다른 원재료 필요 없잖아요, 세무사님.
음. 네, 네.
그죠? 오로지 인건비 쓰고 나면 전부 다 이익인데, 그렇기 때문에 인건비를 제외하고 십 퍼센트 정도 이익이 된 상황이고요.
네. 네.
어, 이분 같은 경우에 정말 제대로 사업을 하시고 계시는지, 법인 전환을 잘하는 게 맞는지 세무사님 꼼꼼하게 좀 계산 좀 해주세요.
네. 제가 그 거래처 중에 아이티 기업이 있는데 딱 요 금액이거든요.
음. 아, 그러시구나요?
저희 거래처 얘기를 가져오신 줄 알았어요.
<laughs> 아, 다른, 다른 분입니다.
<laughs> 네, 다른 데죠. 예.
네네. <laughs>
다른 곳인 것 같은데, 왜냐면 이익률이 아이티 기업이 확실히 커요.
음.
제가 거래하는 거래처 대표님은 요보다 더 큽니다. 사실은 이익률이.
맞아요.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어떻게 절세를 해드렸느냐, 실질적으로는 그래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얘기도 드리겠지만 결국에는 법인세도 줄이는 게 관건이거든요. 예, 법인세를 이십 퍼센트를 다 낸다?
그렇죠.
그러는 법인 대표들은 또 잘 없어요.
예, 맞아요.
왜냐면은 요즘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조금 있거든요.
<laughs>
그래도 특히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는 게 더 많아요.
음. 예, 맞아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그냥 원재료를 사서 판다 이러면은 도소매 예를 들면 그러면은 사실 해드릴 게 별로 없는데 어, 국가가 미는 정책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고용을 조금 해, 하면 예, 예, 세액 공제를 해주겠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고용 증대에 대한 세액 공제가 굉장히 큽니다.
음. 창출이 일어난다든지. 예, 맞아요.
청년은 천만 원, 비청년은 칠백만 원이면 세액금이거든요.
음, 맞아요.
세금, 경비가 아니고.
음, 음.
그러면은 세금이 천만 원 나오면 세금을 천만 원 없애주는 형태예요.
그렇죠. 엄청 큰 혜택이죠.
엄청난 거죠.
예.
그러면 고용 증대에 대한 세액 공제 말고 고용 증대했는데 사대보험 또 내잖아요.
예, 맞습니다.
사회보험료도 세액공제를 해줘요.
그러니까요.
네.
아, 너무 좋아.
그리고 비정규직을 쓰시다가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도 고용이 증대되지 않아도 청년 같은 게 천만 원 또 해줘요.
음. 와, 많이 혜택이 있긴 하네요.
네, 많이 있어요.
<laughs>
더군다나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연구소를 설립하는 경우도 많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연구소 세액공제도 있습니다. 근데 세액공제는 그거는 또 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해줘요.
네네.
근데 그게 이십오 퍼센트, 천만 원 쓰면 이백오십만 원.
음, 그렇죠.
일반적으로 급여가 천만 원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연급여가.
예.
뭐 예를 들면 삼천만 원을 가정한다 해도 육백만 원, 칠백만 원 세금으로 해주니까 사실은 이렇게 여기 법인 대표님이 이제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억을 벌면 뭐 육천사백만 원 이렇게 세금 많이 내잖아요.
음. 그냥 공제를 해주니까. 예. 음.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법인 대표님은 이렇게 저렇게 해도 세금이 결국에는 법인세는 뭐 육백만 원에서 뭐 개인소득세 이천 뭐 이렇게 나오는데 결국에는 그 육백만 원도 거의 세금이 안 나오는 형태. 혹은 이억이면 어 십 퍼센트의 세율이면 이천만 원을 납부하셔야 되는데 실제로 저희가 말씀드린 세액공제들을 적용하고 나면 실효세율은 뭐 한 칠 퍼센트대 뭐 칠백만 원 뭐 이 정도 수준으로밖에 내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겠네요. 아, 진짜 많이 절세가 되네요. 음.
그래서 법인 사업자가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조금 이런 세액공제들이 적용이 되면 개인 사업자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좀 있고요.
네, 네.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누락을 하더라도 세액공제를 잘 못하더라도 세율 구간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어, 십 퍼센트만 내는 경우도 많고 이렇게 돼서 세금이 조금 많이 절세할 수 있다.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내용 자체는 이제 법인에서 만약에 급여를 뭐 일억 이천 처리하면 이익금이 이제 팔천만 원이나 육천만 원 남으니까 거기서 법인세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배당으로 이천만 원 하고, 그 다음에 대표자의 과표로 인해서 어, 소득세를 이천만 원 정도 내고 하면은 통합적으로 세금 합산이 삼천칠백 정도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개인 소득세로 어, 이억 버시는 분이 육천만 원 세금을 내는 것보다 대략적으로 이천칠백만 원 정도 절감이 되니까 어, 아무래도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죠.
음. 그렇죠.
거기에 이제 세액공제까지 더한다고 하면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
음. 맞습니다.
예.
세금의 개, 그 금액만 봐도 벌써 절세가 엄청나게 됐고요. 그냥 완전히 계산만 했을 경우에 지금 이, 어, 이천칠백만 원 정도는 절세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세무사님 얘기하셨던 것처럼 지금 공제되는 상황이 너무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특히 이 기업의 업종에 따라서. 그러니 그냥 딱 보는 순간 절세 많이 하셨다라는 판단이 좀 듭니다.
업종에 따라서.
그런데 이제 대표님들이 나 정말 이거 절세한 거 맞아? 물어보는 이유를 제가 정확히 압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개인 사업자는 세금 내고 나면 통장으로 그 세금 낸 나머지 금액이 그냥 꽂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 이분은 지금 이억이 이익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육천만 원 돈을 세금으로 낸 거야.
네.
그러면은 통장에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를 세금으로 냈으니 통장에 일억 삼천이 남아있겠죠.
네.
그러면 이 돈이 내 돈이다라고 대부분 생각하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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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래서 법인으로 갔을 때는 또 틀리기 때문에 이건 내가 잘한 거야 만 거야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개인 사업자는 보세요. 일억 삼천이 내 개인 월급 플러스 회사 운용 자금입니다. 만약에 일억 삼천 남았다고 너무 신나게 막 먹고 마시고 붓고 <laughs> 사고 이랬다가는 기업 운영을 못 하셔서 그렇죠.
네. 다음 연도에 어떻게 하나요?
<laughs> 다음 연도에 예, 쪽박을 차실 수도 있다라고 <laughs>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런 반면에 법인 같은 케이스는요. 지금 법인에 이억이라는 당기순이익이 만약에 남았다고 해요. 그럼 거기에서 대표님 뭐 월에 천만 원 월급 드리고 그러면 일 년에 천이백만 원, 그리고 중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익분 가지고 배당 한번 실시하면은 한 이천만 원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일억 삼천을 본인이 받아가실 수 있는데 세금 다 공제, 개인소득세 다 공제하시고 나셔도 일억이라는 돈이 제 개인 통장 안에 들어온다는 거죠. 그런데 어, 개인 사업자로 보면은 일억 삼천이 통장에 들어왔잖아요. 대표님 통장에.
네.
근데 나머지 법인을 좀 볼게요. 법인에서 어, 지금 뭐 대표님 급여, 직원들 급여 다 빼고 나서 약 어, 일억 삼천의 돈이, 아니 지금 다 빼고 나면요. 법인에서 약 오천오백만 원 정도의 잉여금이 남게 돼요.
네.
그쵸?
네.
오천오백만 원의 잉여금이 남게 되는데 거기에서 세금 내고 나면 뭐 맥시멈 뭐 오백오십만 원 정도?
네, 그보다 안 나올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그렇죠.
네.
예, 한 뭐 육백만 원 정도.
제가 오천만 원 이상 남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오천만 원 정도의 이익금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는데 그 이익금은 온전히 회사의 어, 운용비용으로 사용하시면 되시는 거세요.
네.
결론적으로 대표님은 급여를 통해서 세금 다 제하고 본인 개인 통장에 일억이 들어있으신 거고요. 그 다음에 법인은 세금 다 제하고 오천만 원 이상의 금액이 운용자금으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법인 자산 따로, 개인 자산 따로 고스란히 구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매출이 클수록, 잉여금이 클수록 법인이란 거, 이 시스템만 잘 활용을 하시면은 대표님도 win, 사업자도 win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어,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이 정도 규모에서 이억 정도 번다 하면 대표자님 급여를 그렇게 높게 설정하지 않는 편이 좀 좋습니다.
음.
또 예, 사대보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음 스텝으로 운영하시는 데에서는 개인 소득세를 많이 빼시는 것보다 법인의 자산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대표님 개인을 떼, 뺄 때도 결국엔 소득세가 발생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자금 빼고는 법인을 유지시키시고 어, 대표님이 어쨌든 그 법인세가 적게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음. 음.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 연도에 또 일정 부분 자 본인이 꼭 가져가야 되는 금액 가져가시고 또 법인 규모를 늘리시고, 예, 그래서 법인 자체에서 뭔가 구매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죠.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내가 꼭 개인 명의로 뭔가 사야 되겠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오억 벌어가지고 이억 오천 세금 내고 이억 오천 가지고 이제 건물 보러 다니는 거죠. 예를 들면 또 다른 개념이에요.
그렇죠. 아, 좋다. <laughs>
법인은 오억 벌으면 거의 이제 일, 이천, 이, 삼천 세금 내고 사억 팔천, 칠천 가지고 건물 보러 다니는 느낌이 다르죠.
네, 맞아요.
이억 오천 가지고 건물 보러 다니는 거랑 뭐 사억 칠천 가지고 건물 보러 다니는 거랑 느낌 자체가 어려요.
네. 네. 그래서, 어, 법인의 시스템 잘 알고 활용하면은 굉장히 좋고요. 오늘 그 문의 주셨던 대표님 법인 전환 너무 잘하셨고, 네.
네.
<laughs> 그리고 지금 너무너무 잘 하시고 계시는 슬기로운 대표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칭찬 드리겠습니다.
칭찬드립니다. <laughs> 네, 많은 대표님들이 고민하시는 법인에서 개인 돈을 쓰기 힘든 부분, 오늘 기본적인 내용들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어, 요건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들과 상의하시면 좋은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대표님들 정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예, 알림 설정도 꼭꼭 해놔 주시고요. 그리고, 어, 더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고 싶다. 어, 저 사람들 너무 똑똑하잖아 라는 생각하시게 되면요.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